전국에 계신 우리 지방정부를 좋아하시는 우리 시청자 또는 국민 여러분, 제 이천시장 김경희입니다. 저희가 이번에 가장 이천에서 유명한 게 전 국민이 알고 있는 임금님표 이천쌀입니다. 임금님표 이천쌀은 임금님께 진상했다고 해서 이제 임금님표 이천쌀인데요. 저희가 그 십구 일부터 시월 십구 일부터 오 일간 시월 이십삼 일까지 중부고속도로 남이천 아이씨 부근에 농업 테마파크가 있습니다. 거기서 열립니다. 이번에 이제 쌀 축제도 물론 오셔서 뭐 오색 떡도 드시고 거기서 각종 체험도 하시고 뭐 이천 원 가지고 비빔밥을 맛있게 비벼서 주는 그런 행사도 있고요. 또 그 옆에 보면은 독일식 그 온천장 테르메덴 이번 기간 동안에 이제 오십 퍼센트 할인을 해드리, 해드립니다. 그리고 많이 오셔서 이번에 맛있는 쌀밥도 드시고 그리고 인근에 좋은 데 구경도 많이 하시고 좋을 것 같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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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네.